혹시 응원봉 없으신 분? 별로 없네. 그럼 됐어. 왜? 왜 내가 뭔 얘기할 줄 알고? 응? 아, 전 아, 솔직히 저는 굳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우리 응원봉이잖아. 응? 근데 이, 이거를 좀 더 팔았으면 좋겠네. 뭐라고요? 아, 커버를 만들어 달라고? 어, 좀 좋은 방법인데? 그런 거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. 여러 가지 좋은, 좋은 거를 같이 생각해서 이 다음 행보를 함께 해나갑시다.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무대에 나왔고 이제 아까 마지막 곡이라고 거짓말을 쳤지만 앵콜 해야 되잖아요. 앵콜은 어, 살짝 스포를 했던 노래긴 한데 View 들려드릴 거예요. 너무 아름다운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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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ew. 이거 따라해달라고 안 해도 되겠다. 오케이, 가자!